아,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아, 비가 많이 오네요. 그렇죠? 이게 참 근자에 들어서 아주 정말 큰 홍수가 났습니다. 피해가 좀 적어야 되는데 참 걱정이 많죠. 어, 그래도 한편 또 생각하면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 필수품이기 때문에 또 한편 물이 풍족해지니까 좋은 점도 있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고향으로 야곱이 돌아가는데요. 어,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좀 배울 교훈이 있습니다. 어, 뭐냐면 어떻게 해서 야곱이 부자가 됐을까? 예, 그겁니다. 여러분, 한때 우리나라에서 유행어가 뭐 부자 되세요 그런 게 있었죠. 어, 부자 되세요 그런데 싫어할 사람은 없죠. 아마 여러분들 다 부자 되고 싶어 하죠. 아, 부자가 돼야 우리가 하나님 일도 좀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선교한다든지 또 구제한다든지 할 땐 전부 돈이 들어가는데, 예, 돈이 없으면 사실 이 선교나 또 구제도 못하죠. 그러니까 우리도 부자가 되긴 돼야 되는데, 오늘 야곱이 이 부자가 된 그 과정이 좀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보고 어떻게 보면 부자가 되는 길에 대해서 우리도 좀 성경적으로 그 깨닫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그런 어, 삶을 살아서 부자가 되면 좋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뭐 한편의 드라마를 본 것 같죠? 우리 안정민 목사님 어, 쉬운 다섯 절, 오십오 절까지 읽느라고 정말 고생하셨는데, 제가 좀 아침에 미안하다 그랬어요. 너무 본문이 길어서 중간에 끊을까 했는데 이 끊으면 드라마보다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편의 드라마를 끝내야지 우리가 서로, 제가 또 나와가지고 스토리 얘기할 필요 없고 그냥 교훈적인 얘기만 하면 될 것 같아서 미안하지만 끝까지 좀 다 읽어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다 읽었기 때문에 어, 드라마 본 것 같잖아요. 그렇죠? 장면이 막 연상되지 않습니까? 어느 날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얘기를 듣습니다. 사실 다 가까운 친척들이잖아요. 근데 그들이 하는 얘기를 들으니까 자기에 대해서 험담하는 정도가 아니라 어, 잘못하면 뭐 위태로운 그런 이야기를 주고받는 걸 들었습니다. 저 야곱이라는 놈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아버지 재산 다 빼갖고 부자가 돼갖고 아주 저 우리 재산 다 털어먹는 놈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내가 여기 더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도 꿈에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가족회의를 열죠. 레아하고 라헬 두 부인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부르는 장소가 자기 장막 있는 곳으로 불렀어요. 그러니까 양떼 있는 곳으로 불렀다 그러는데, 상상해 보세요. 그때는 뭐 건축이라고 하는 게, 집이라고 하는 게요, 거의 뭐 텐트 수준입니다.
이동하며 살았거든요. 예, 소위 그 유목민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라반의 텐트가 있고 그 텐트 주위에 라반의 양떼들이 있는가 하면 이제는 야곱도 일가를 이루었기 때문에 좀 떨어진 곳에 텐트를 치고 거기서 양떼를 먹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 양떼가 있는 곳으로 아내들을 부른 거예요. 예, 조용히 얘기하려고. 그래서 자초지종 쭉 얘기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 하소연이기도 하죠. 내가 당신들 아버지한테 열 번이나 품삯을 어, 변역당하면서 어, 뼈 빠지게 일해갖고 지금 이렇게 일궜는데 내가 듣지 하니 지금 그 아버지하고 너희들의 아버지하고 그리고 너희들의 형제들이 나에 대해서 지금 전과 같지 않다. 어, 아무래도 여길 떠나야 되겠다. 사실은 내가 이렇게 부자가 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뭐 꿈꾼 얘기 다 하잖아요. 어, 그래서 야곱은요, 자기가 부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이 축복하셨기 때문에 부자가 됐다. 이걸 명확하게 알고 그것을 아내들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소위 간증이죠. 돈 많이 벌었어요. 근데 나가서 자기 자랑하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반이라고 내 삼촌은 나에게 갑질을 했는데 품삯을 정해놓고는 막 마음이 하루아침 조석지변으로 변해가지고 이렇게 하자 그랬다 바꾸고 저렇게 하자 그러고 바꾸고 맨날 바꿀 때마다 결국 나에게 득이 됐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라반은 어떻게든 자기 이익 보려고 야곱에게 조금 더 이익을 덜 가게 하려고 그 뭐 계약이죠. 계약을 자꾸 바꾸는 거죠. 열 번이나 바꿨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은 자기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오히려 바꿔서 자기가 더 잘 됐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였다. 내가 부자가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 하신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말을 들은 이 두 딸들, 라반의 두 딸들이죠. 야곱의 두 아내들 대답한 거 보세요. 당신 말이 맞다. 우리 아버지가 나쁘다. 이제 당신이 번 것은 나와 우리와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걸 지켜야 된다. 그러면서 당신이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하라고 하신 대로 하십시오. 와, 아버지를 배반하고 남편에게 탁 붙는 거예요. 제가 이걸 보면서요, 그래, 딸들 소용없다 그런 생각했죠. <laughs> 키워봤자 시집가면 다 자기 남편이랑 자기 새끼들 챙기느라고 뭐 친정아버지는 그냥 뭐 어떻게든지 좀 이렇게 뜯어먹으려고 그러고 뭐 그런 게 이게 옛날부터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들만 있는 집들 참 축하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떠나게 되는데 결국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라반에게 말을 하지 않고 떠납니다. 뭐 떠날 때 말을 하면 순순히 보내줄 것 같지 않으니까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다 그래요. 이건 뭐 농사로 말하면 추수할 때죠. 그러니까 일손이 많이 필요하니까 라반의 아들들은 다 간 거예요. 그 틈을 이용해서 야곱을 떠났어요. 그래서 한참 왔죠. 뭐 그때는 좀 뭐 양떼 데리고 뭐 애들 데려가니까 천천히 갔지만 그래도 한 뭐 사흘 정도 먼저 갔어요. 그랬더니 사흘 후에야 라반이 그 소식 듣고 뒤쫓아옵니다. 그러니까 칠 일 만에 만난, 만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또 대화가 이루어지는데 그 라반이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막 다 죽이려고 그럴 정도로 화가 났는데 밤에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갖고 야곱에게 손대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게 또 하나님의 간섭이에요. 그러니까 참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이요, 우리 인간들끼리 서로 얽히고 설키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언제나 작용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릴 것은 야곱에게도 꿈에 말씀하셨고 라반에게도 꿈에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은 주로 꿈에 말씀하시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오해예요, 지금은. 여러분, 그때 당시에는 즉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 없었습니다. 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실 때는 직접 나타나시거나 아니면 꿈을 통해서 말씀하시거나 이런 방법들밖에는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주로 꿈에 나타나시거나 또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직접 말씀하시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신 거죠. 오늘날도 그렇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되면 또 신비주의로 빠지게 됩니다. 잘못되기 쉬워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 기록된 말씀으로, 즉 성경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걸 잘 연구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도록 하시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 점에 있어서 우리는 분명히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이단들이나 잘못된 데 빠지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런데 이 하나님의 개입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그 생각하고 어떻게 이게 조화를 이루는가 참 신비한 건데요. 예를 들어서 리브가가 자기 아들 야곱 보고 너 여기 있다가 에서에게 너 죽는다. 얼른 가라. 그래서 간 것은 인간적인 생각이었어요. 하나님이 야곱 보고 너 지금 라반에게 가라 이런 얘기 안 하셨어요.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야곱을 라반에게 보내라 이런 얘기 안 하셨어요. 근데 <clears throat> 그때 당시 상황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나름대로 지혜를 짜내서 생각한 것이 여길 떠나야 된다는 거였어요.
리브가 입장에서 보면 야곱을 떠나 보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해서 가는데 베델에서 나타나서 하나님 그걸 확증해 주시잖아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건 뭐예요? 떠나가는 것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 뜻이었다, 그런 얘기. 만일에 하나님 뜻이 아니었으면 너 야곱 돌아가, 에서에게 돌아가서 잘못했다고 빌어, 뭐 잘 지내 그랬을지 모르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시지 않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다가 내가 너와 함께 돌아오겠다. 널 돌아오게 하겠다. 이렇게 컨펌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인도를 받는 과정 중에서 우리의 생각도 상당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것, 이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 안에서도 좀 신비주의 계통 이쪽에 성령 운동하는 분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싶다고 생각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를 구합니다. 자기가 그날 할 일도 구해요. 앞으로 며칠 있다 할 일도 구하고 사역과 관계된 건 더더군다나 구해서 하나님 확신 주실 때까지 기다리는데 그게 잘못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로봇이나 기계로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인격적인 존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 생각을 해서 우리 생각대로 움직이는데 그게 하나님 뜻에 부합하는 것을 최고의 목표로 삼으신 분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싶다 그래서 그 마음은 좋죠. 날마다 하나님 오늘 내가 뭘 먹을까요? 무슨 차를 탈까요? 이렇게 하는 것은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들었지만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밧단 아람까지 갔다가 오늘도 보세요. 돌아오는 것도 이게 이제 돌아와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때쯤에 꿈에 하나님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면서 컨펌해 주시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하나의 야곱에게는 중요한 케이스였죠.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가 뭔가 결정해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 마냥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것만이 이것이 신앙적이고 성경적인 것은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오히려 그건 영적인 게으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내가 자꾸 생각해야 됩니다. 상황을 판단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또 결정하고 그러면서 선택하고 그러면서 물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인도를 구하면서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성경에 보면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막 생각이 얽히고 설키고 막 살아가는데 하나님 적당한 때 늘 개입을 하시는 거예요. 모든 하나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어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사도 바울께서도 그렇게 사셨다고요. 선교여행 다니시는 과정도 연구해 보면요, 늘 자기 생각이 있었어요. 하나님 큰 목표는 보여주셨거든요. 이방인에게 가라 그랬어요. 큰 목표잖아요. 그 이방인에게 당시에 내가 어떻게 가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 이건 사도 바울의 몫이었어요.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하다가 그게 하나님 뜻이 부합하면 하나님 가만 계시고 아니면 막으시는 거예요. 그때그때. 그럼 또 막히는 데도 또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교훈을 받고요. 이제 이제 라반에게 뭐 이 저 야곱이 이제 화풀이하는 기회가 오죠. 근데 한 가지 라반이 재미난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 그래, 내 양떼들하고 내 아내들 데려간 것까지는 좋다. 다만 인사 안 하고 간 건 괘씸하다. 그건 잘못됐다. 그런데 그거에 더해서 한 가지 왜 내 드라빔, 내 신을 가져갔냐 이거죠. 드라빔, 이 드라빔이라고 하는 것은 우상인데요. 그 당시 그 지역에서는요, 이게 일종의 가족신의 영, 가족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족, 가족을 지키는 신. 그러니까 그 신이 자기 집에 행운을 가져온다라고 믿었습니다. 이 드라빔을요, 사람들이 나무나 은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참 크기가 다양했어요. 조그만 것도 있고, 조금해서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도 있는 것도 있고, 오늘 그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그 라헬이 숨겼잖아요. 라헬이 몰래 훔쳐왔잖아요. 마지막에 그 낙타 안장 밑에 깔았다 그러니까 대략 사이즈가 생각나시죠? 상상이 되시죠? 얼마나 컸겠어요. 자, 우리 드라빔 한번 사진을 좀 보죠. 한번 좀 보여주세요. 네. 저게 이제 사이즈가 얼마나 건지 지금 사진상으로는 모르지만 뭐 일단 제법 크다고 한번 생각해 보죠. 뭐 저런 형태, 형태로 생겼어요. 또 작은 것도 있어요. 작은 거 보여요. 저 사람 손에 들어, 손바닥 안에 있잖아요. 저런 건 이제 갖고 다니는 휴대용, 휴대용. 어디를 가든지 마치 부적처럼 그렇게 사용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건 뭐냐면요. 드라빔이 뭐길래 라반이 그렇게 악착같이 찾으려고 했을까? 이거예요. 이게 질문이에요. 그리고 드라빔이 뭐길래 라헬은 그걸 훔쳐왔을까? 이게 뭐 평범한 일은 아니잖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그게 뭐 별 물건이 아니면 라반이 그렇게 쫓아와서 그래, 너 뭐 인사 안 하고 떠난 것까지 좋다. 왜 내 신을 훔쳐갔느냐 했을 때 그걸 찾겠다는 건데 이게 사소한 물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 그게 그 자체가 금이나 은으로 만들어서 엄청난 그 값이 나가는 거든지 아니면 거기는 어떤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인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여러분 제법 큰 거라서 그걸 뭐 은으로 다 감쌌다든지 은덩어리는 물론 아닐 거고 은을 그 얇게 펴가지고 은을 덧입혔다든지 뭐 그럴 수 있지만 그거보다는 사실은 뭐 나무라든지 이런 걸로 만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제는요, 그것이 상징하는 것이 있어서 그래요. 그것이 단순히 그 가족 신으로서 가정의 행운을 갖다 놓은 정도가 아니라 그것은 상속자가 갖는 물건이었어요.
무슨 얘기냐 하면 라반이 죽을 때 그 드라빔을 어느 아들에게 물려주냐에 따라서 그 아들이 상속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가보일 수 있어요. 그 상속자가 갖는 물건이 드라빔이에요. 그 가정에. 라반이 보니 그게 없어졌거든요. 이건 뭘 뜻하냐면 이거 야곱이라는 놈이 훔쳐갔다는 건 뭐냐면 야곱이 자기 죽은 다음에 자기 재산을 다 가로채겠다는 것으로 해석한 겁니다. 또 실제로 라헬이 그걸 훔쳐올 때는요, 단순히 그게 뭐, 뭐 모양이 이쁘거나 뭐 아버지에 대한 추억으로 가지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가 죽은 다음에 아버지 모든 재산은 우리 거 만들어야 되겠다. 이 욕심 때문에 가져간 거였어요. 이 라헬은요, 눈은 초롱초롱했을지 모르지만 욕심은 막 덕지덕지 붙었던 것 같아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 아버지 재산에 대해서 욕심이 있었던 거고, 그걸 자기 남편 야곱이 물려받으면 자기 아들들이 다 누릴 걸 생각하고 그렇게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야곱을 부자 만들겠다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럴 경우는요, 사실은 법적 효력권이 없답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물려준 게 아니라 훔쳐간 거니까 그 상속권을 인정할 수 없지 않겠어요? 그런데도 라헬은 앞뒤 재지 않고 무조건 드라빔부터 확보하자 그러고 가져갔던 겁니다. 또 그걸 찾겠다고 라반은 결 칠 일 동안 쫓아와가지고서 그 딴 거 다 괜찮아, 그거 내놔 그런 거예요. 뭐 그게 별거 아니면 내놓으라 그랬겠어요? 근데 결국은 라헬이 또 잔꾀를 부려갖고 숨기죠. 근데 라헬이 가져갔지만 나중에 뭐 라반이 그 재산을 다 그에게 줬겠어요? 안 주는 거죠. 결국은요, 야곱이 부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라반이 열 번이나 계약을 파기하고 변경하면서 갑질을 했지만, 또 라헬은 라헬대로 자기 아버지 재산을 야곱에게 갖고 오도록 드라빔 훔쳐왔지만 그 두 가지 때문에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셔서 부자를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도 세상에 살면서 부자 되고 싶은데 우리가 노력을 하죠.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사업도 구성하고 직장생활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 해보는데 해봐야 됩니다. 그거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하는데 그 모든 하는 일이 잘 되는 경우는 내가 잘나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사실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요. 그겁니다. 야곱이 살면서 깨달은 것은 바로 그거예요. 야곱처럼 꾀 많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지만 자기 잔꾀가 자기를 부자 만들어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 이거였어요. 그걸 깨닫는 순간 야곱의 신앙은 엄청나게 성숙해진 거죠.
여러분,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불경기잖아요. 정말 돈이 마르잖아요. 예. 뭐 정부에서 준 돈 벌써 다 쓰셨죠? 어떤 사람은 삼천에 자전거 샀다 그러더라고요. 예. 어떤 사람은 뭐 고기 사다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다 없어졌잖아요, 지금. 그것도 안 주잖아요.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우리가 노력은 해야 돼요. 하면서도 하나님을 늘 의지하면서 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일을 합니다. 제가 우리 사업 잘 되기 위해서, 우리 직장 잘 되기 위해서 우리 남편이 이런 거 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되게 하셔야 됩니다. 이런 고백을 늘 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은 고향으로 돌아가는 야곱, 부자가 된 야곱, 이 스토리 통해서 우리도 인생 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살 수 있을까? 내 능력과 내 경험과 내 지식 갖고 될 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실 때 세상의 온갖 갑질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가 잔꾀를 부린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총을 베풀어 주실 때 된다는 것. 이거 잊지 마시기 바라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의 삶의 한 단편 스토리를 통해서 그 어떻게 부자가 됐는가를, 그가 어떻게 인식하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가 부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고백하는 걸 봅니다. 하나님, 저도 이 야곱의 이 교훈을 본받아서 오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가뭄이 들었는데 이 가뭄 시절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으로 풍요를 누리는, 그래서 나눠주는 삶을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